우리 모두에게 거뜬한 세상일 수만 있다면.
기술은 늘 사람을 이롭게 합니다. 간혹 물건을 적재할 때 작업 높이에 맞춰 물건이 알아서 올라와주는 것과 같이 말이죠. 저희는 이 제품을 미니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기술력에 별도의 동력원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미니는 관리가 편리한 무동력 친환경 에스지피알 시스템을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미니는 마트에서 생산 현장에 이르기까지 여러 곳에서 활약합니다. 삼 단 하중 조절 기능으로 운반의 중량에 맞춰 적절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당신이 오케이오를 선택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오케이오와 함께라면 당신은 더 이상 물건을 나르기 위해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케이오는 크고 안정적이어서 내구성이 뛰어난 캐스터만을 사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크기의 캐스터로의 교체도 편리하여 현장의 여건에 맞추어 사용하기에도 용이합니다. 상황에 따라 기동성은 작업 능률을 높이는 가장 큰 변수가 되기도 합니다. 미니는 당신의 작업 능률을 높이고 산업장의 안전을 책임질 것입니다. 놀라운 생산성의 향상 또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미니는 건강을 챙기면서 동시에 일까지 잘하는 명품 일꾼인 셈이죠. 미니는 자체 특허를 받은 특수 스프링을 내장하여 높은 내구성과 안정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오랜 시간 당신을 위해 거뜬히 일해줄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든 무슨 일을 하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은 산업장 안전이야말로 신입 직원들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가치라고 말합니다. 미니는 당신의 산업장을 최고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케이오의 지나친 상상으로.